안녕하세요. 이제부터 feed를 함께 그려볼게요. 와이어프레임, UI 디테일 디자인, component와 mockup 및 프로토타입 제작 순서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번 강의에서는 wireframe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이름 가져올게요. Forbes 되어 있죠. username도 가져와야겠죠. 그리고 이어서 작성 시간 간단하게 넣어주겠습니다. 인증 배지도 필요하죠. 인증 배지도 넣어주겠습니다. 얘네들을 auto layout으로 묶어줄 거고요. 보통 폰트는 웹에서는 십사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십사 찾아서 넣어주고요. wireframe이니까 너무 그렇게 디테일에 지금은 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간격도 뭐 사 정도, 눈대중으로 한 사 정도인 것 같아서 가볍게 넣어주겠습니다. 사이에 점 들어가잖아요. 요 점은 저는 요 middle dot이라는 걸 써요. 그래서 요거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됐는데 그냥 하나의 프레임에다가 다 넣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픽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요것은 가볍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아래에 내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죠. 뭔 내용 써야 되냐. 그냥 아주 간단하게 <laughs> 이거는 컨, 포스팅이에요 라고 적었고요. 그리고 그림이 있었죠. 그래서 그림도 그냥 그림이 있다 정도로 그냥 대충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밑에 그림의 출처 있잖아요. 그래서 그림의 출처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브스 닷컴이니까 네, 이렇게 넣어주고요. 요건 사이즈가 명백히 작은 것 같아서 십이로 하겠습니다. 보통 뭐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쓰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십이, 십사, 그 Untitled 유아이는 디자인 토큰에서 십삼을 안 주고 있어서 십이로 했고요. 이제 밑에 영역 댓글수 대충 한 요 정도일 거예요. 뭐 사 픽셀, 얘도 한 쟤보단 크니까 십사 하면 되고요. 그리고 얘 복사해서 쭉쭉쭉 붙여줍니다. 그리고 간격이 보니까 되게 명확하죠. 그래서 얘네 밖에 아이콘들 넣어주고 쟤네들만 묶은 다음에 어, 네, 위에 것도 점점점 넣어주고 Auto layout으로 묶어주는데 fill container 해서 간격들 맞춰주고요. 그리고 저 버튼들도 그냥 그대로 같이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얘네끼리 일단 묶어줘야 돼서 묶어준 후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에 네 개랑 어, 너비는 다 네 개가 동일하게 나오는데 이 두 개만 붙어있는 형상으로 나올 거고요. 얘를 이름을 footer라고 지어주고 얘는 맨 위에 있으니까 header라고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텐츠가 가장 중요한, 아, 얘 일단은 이미지, 얘네들은 뭐 썸네일 이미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썸네일, 그리고 얘랑 두 개 묶어서 뭐 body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header, body, footer 요런 명칭들을 웹에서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가장 중요한 아바타 이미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묶어서 뭐 컨텐츠겠죠. 그리고 얘랑 아바타랑 하나로 묶어서 드디어 하나의 게시물 포스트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얘 이름을 포스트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뭐 간격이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나중에 다 맞출 텐데 이 일단은 기본적인 너비가 안 맞아서 그 정도만 맞추는 작업을 간단하게 해봤고요. 네, fill container랑 이 auto layout을 정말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한데 웹이라는 게 아무래도 이 하나의 박스 형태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거 꼭 잊지 않고 작업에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포스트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뭐 간격들은 뭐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조금 조금씩 바꾸고 있는데 사실 실제 디테일 디자인 할 때 최종적으로 손을 볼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와이어프레임 잡을 때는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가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